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주님의 크신 은혜와 능력이 넘치는 귀하고 복된 예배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앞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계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평안함 주시도다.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어려움이기도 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오늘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말라기 이 장 십칠 절부터 삼 장 육 절입니다. 너희는 말로 나 주를 괴롭혔다. 그런데도 너희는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괴롭게 해드렸습니까? 하고 묻는다. 너희는 주님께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모두 좋게 보신다. 주님께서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사랑하신다 하고 말하고 또 공의롭게 재판하시는 하나님이 어디에 계시는가 하고 말한다. 내가 나의 특사를 보내겠다. 그가 나의 갈 길을 닦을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주가 문득 자기의 궁궐에 이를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그 언약의 특사가 이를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그러나 그가 이르는 날에 누가 견디어내며 그가 나타나는 때에 누가 살아남겠느냐. 그는 금과 은을 연단하는 불과 같을 것이며 표백하는 잿물과 같을 것이다. 그는 은을 정련하여 깨끗하게 하는 정련공처럼 자리를 잡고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금속 정련공이 은과 금을 정련하듯이 그가 그들을 깨끗하게 하면 그 레위 자손이 나 주에게 올바른 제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유다와 예루살렘의 제물이 옛날처럼 지난날처럼 나 주를 기쁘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심판하러 가겠다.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와 일꾼의 품삯을 떼어먹는 자와 고아와 과부를 억압하고 나그네를 학대하는 자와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잘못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기꺼이 나서겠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나 주는 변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 야곱의 자손아, 너희는 멸망하지 않는다. 아멘. 이 장 십칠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자기를 어떤 말로 괴롭히고 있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자식들이 무슨 일을 하는지 전혀 감이 없습니다. 도리어 자기들이 언제 하나님을 괴롭혔냐고 따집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괴롭혔던 것은 두 가지인데요. 첫째는 주님께서는 악한 일을 하는 사람도 모두 좋게 보신다. 주님께서 오히려 그런 사람들을 더 사랑하신다 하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무슨 뜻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악한 짓을 해도 괜찮다라는 말이죠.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런 악한 자를 여전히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니 더 사랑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즉 자기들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자기들이 무슨 짓을 해도 악한 짓을 해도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벌하시지 않는다. 도리어 죄 짓는 사람을 더 불쌍히 여겨주신다. 끝까지 품어주시고 사랑해 주실 것이다. 연약하기 때문에 더 긍휼히 여겨주실 것이다 라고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죄 짓는 것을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어차피 다 용서해 주실 텐데 뭐, 오히려 더 불쌍히 여겨주실 텐데 뭐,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이들이 이렇게 생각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에 대해 잘못 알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잘못 알면 이렇게 엉뚱한 짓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시다라고 하는 것을 잘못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영원히 성실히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것에 대해 잘못 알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라고 하신 말씀이 있는데요. 예, 맞습니다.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십니다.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범죄하여 바벨론에 잡혀갔던 이스라엘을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성실이 무궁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이게 하나님이 죄 짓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그래 마음껏 죄를 지어라. 아무리 많은 죄를 지어도 나는 너희를 벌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식으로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사랑입니까? 그런 긍휼입니까? 그런 인자하심의 무궁하심입니까? 아니죠. 하나님의 사랑은 거룩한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공의의 사랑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에 의하여, 남유다는 바벨론에 의하여서 멸망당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그것을 애써 까맣게 잊어버리고 자기들이 짓는 죄에 대해 겁을 상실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배워야 됩니다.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말씀만 들어서도 안 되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통전적으로 항상 읽고 이해하는 습관, 그와 같은 배움을 받아야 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일상화를 통하여 이러한 잘못에 빠지지 않는 힘을 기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시 말씀을 보면요. 이렇게 겁없이 죄를 짓는 사람들을 보면서 특히 제사장들과 레위인들과 같이 지도자들이 죄를 짓는 것을 보면서 어떤 사람들은 너무 낙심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낙심에 빠진 나머지 하나님을 원망하는 말까지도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말을 했습니까? 공의롭게 재판하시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는가?
이것이 이스라엘이 말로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두 번째 잘못이었습니다. 영적인 어두움의 시대를 살아가는 것은 정말로 마음이 너무나도 힘듭니다. 악한 자들이 바로바로 벌받고 그러면 좋겠는데요. 오히려 약삭빠르고 악한 자들이 이 세상에서 더 잘 사는 것을 볼 때 기운이 쭉 빠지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든 말씀대로 살아보려고 애를 쓰고 기를 쓰는데 말씀대로 이 세상을 좀 바꾸어 보려고 정말로 갖은 노력을 하는데, 그런데 그렇게 해도 어때요? 잘 안 되죠. 그러니까 계란으로 바위치기 같은 느낌을 당할 때가 있죠. 많이 낙심이 되고 두려워지게 됩니다. 오늘날처럼 영적으로 도덕적으로 너무나도 어두운 세상을 바라보고 있노라면, 야, 앞으로 이 세상이 도대체 어떻게 될까라고 하는 낙담과 두려움이 몰려오는 것들을 느끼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럴 때 문제와 상황과 세상을 바라보면 굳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나? 아이, 그냥 뭐 세상이 흘러가는 대로 우리도 그냥 따라가야 되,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생각들도 스멀스멀 기어오르기도 하고요. 도대체 하나님은 계시나? 하나님은 뭐하고 계시나? 왜 하나님은 이 세상의 어두움을 가만히 내버려 두고 계시나? 하나님은 언제 정의를 나타내실 것인가? 라고 하는 짜증 섞인 생각들과 의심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정의로 다스리시는 분이십니다. 시편 구십사 편 일 절에 보니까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여호와여 복수하시는 하나님이여 빛을 비추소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요? 복수하시는 하나님. 여기서 복수는 막 성질대로 복수하는 게 아니고요. 말씀대로, 정의대로, 공의대로 다스리신다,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구십사 편 이십삼 절을 보니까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물으시며 그 악함을 벌하셔서 그들을 없애버리실 것이다. 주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을 없애버리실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정의를 의심하지 말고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세상의 악이 왕성한 것을 보면 볼수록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을 굳게 세워야 합니다. 시편 십팔 편 이 절에서 그래서 주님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를 건지시는 분, 나의 하나님은 내가 피할 바위, 나의 방패, 나의 구원의 뿔, 나의 산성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그 말씀 속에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하나님께로 날마다 날마다 참으로 피하며 그분만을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오늘 또 본문의 세 번째를 보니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런 엉뚱하고 또 잘못된 믿음에 대하여 하나님의 대답을 마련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인데요. 하나님은 정의의 심판을 위해 언약의 특사를 보내시겠다. 메시아를 보내시겠다. 즉 예수님에 대한 예언이죠. 예수님을 보내시겠다 말씀합니다. 일 절입니다.
내가 나의 특사를 보내겠다. 그가 나의 갈 길을 닦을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주가 문득 자기의 궁궐에 이를 것이다. 너희가 오랫동안 기다린 그 언약의 특사가 이를 것이다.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자, 그런데 당시 이스라엘은 이 메시아가 오셔서 이 만민족을 심판하시고 이스라엘 왕국을 재건해 주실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메시아의 심판을 받는 것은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오히려 이스라엘이 먼저일 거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레위인들이 먼저 심판을 받습니다. 삼 절에서 보니까 그는 은을 정련하여 깨끗하게 하는 정련공처럼 자리를 잡고 앉았어요. 레위 자손을 깨끗하게 할 것이다. 금속 정련공이 은과 금을 정련하듯이 그가 그들을 깨끗하게 하면 그 레위 자손이 나 주에게 올바른 제물을 드리게 될 것이다. 자, 이는 죄악의 불순물을 제거해서 제사장들을 정결하게 하기 위한 연단의 심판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올바른 예배를 회복하시겠다라는 것이죠. 다음으로 또 누구를, 그 다음에는 누구를 심판합니까? 점치고 간음하고 약자를 압제했던 백성들을 심판합니다. 오 절이죠. 내가 너희를 심판하러 가겠다. 점치는 자와 간음하는 자와 거짓으로 증언하는 자와 일꾼의 품삯을 떼어먹는 자와 과부와 고아를 억압하고 나그네를 학대하는 자와 나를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잘못을 증언하는 증인으로 기꺼이 나서겠다. 마, 나 만군의 주가 말한다. 하나님의 정의는 제사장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악을 행하는 백성을 심판하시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나님의 특사를 통해 제사장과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죠? 바로 멸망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보존입니다. 이스라엘을 새롭게 하겠다라는 것이죠. 다시 삼 절을 볼게요. 자, 정련이 뭡니까? 불순물을 제거하여 순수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진짜 가치 있게 만드는 과정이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불순물을 제거하고 순수하고 거룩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야 진짜 예배를 드릴 수 있고, 그래야 올바른 제물을 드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과 온전한 교제, 온전한 사랑을 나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름만 하나님의 백성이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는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아무 능력도 없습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안에 있는 불순물을 제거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사람으로 깨끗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불순물이 제거되려면 뜨거운 용광로에서 녹아져야 합니다. 무거운 망치로 수없이 담금질을 해야 됩니다. 그것처럼 우리 안에 죄와 나쁜 습관이 제거되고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의 용광로 속에서 우리들이 녹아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망치로 우리들이 담금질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사랑을 잘못 이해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정의로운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순금처럼 순은처럼 깨끗하고 가치 있게 되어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렇게 변화되는 것을 결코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영원한 사랑입니다. 비록 우리들이 부족하여 계속 불순물이 쌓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우리를 깨끗하게 정련하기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언제나 변함이 없습니다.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버려야 할 죄가 무엇인지 오늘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주여 나의 불순물을 다 녹여주시고 말씀의 망치로 날마다 나를 담금질하여 순도 백 퍼센트의 점검이 되게 하여 주소서라고 기도하고 결단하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악이 성향하고 악한 자들이 잘 되는 것처럼 보여도 죄에 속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정의로 심판하십니다. 이 죄된 세상에서 우리가 피할 곳은 오직 우리의 반석 되시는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매일 말씀의 일상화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악한 세상에서 이 악한 세상을 따르지 않으려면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매일 매 순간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바르게 인도를 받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만이 이 어둡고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인도하시는 유일한 발의 등이요 길의 빛이 되심을 기억합시다. 아멘. 이제 찬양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속에서 성령님께서 각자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은혜를 가지고 결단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서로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이 일어나네. 전능하신 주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의 나라가 임할 때 하나님 임재하실 때 예배가 회복되며 기적은 일어나네. 전능하신 영원하신 영원하신 능력의 통치자 자유가 선포되어 주 백성 돌아오네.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하나님 나라 임하소서. 영광과 존귀 능력과 위엄 놀라운 사랑의 기적의 하나님 지금 이곳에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심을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 주 높고 위대하신 크게 외쳐 선포하네. 만왕의 왕 주 하나님 지금 오소서.